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활용해야 함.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빠빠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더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은폐 유닛이 감지된 탐지를 사용해야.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전투 중입니다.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죠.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벨시르 원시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란 건지. 아빠가 사랑해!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동맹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아, 벨시르 원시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군단이 굶주렸다.
우와, 정말 저 불쌍한 것을 죽게 놔두셨군요. 그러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포자주머니를 배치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핵공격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칠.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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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무법천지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적 당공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 준비 완료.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gasps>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감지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
감지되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배시르님이 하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군락지가
아, 제 소중한 로봇이 불길에 휩싸이는 소리군요. 하나만 더 파괴되면 우린 끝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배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뭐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안 돼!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광물이 필요합니다.
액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